네, 안녕하십니까. 만년대리이대리. 아, 십일월 팔일 화요일자 스타트콜 잡았습니다. 여기는 기흥아이씨 주변, 아, 호원이라는 식당이고요. 중구 신당동, 요금은 칠만 천 원입니다. 아, 내비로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지금 나오는데요. 여덟 시 십 분쯤 출발하면 한 오십 분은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면서, 자, 오늘 화요일자 오더, 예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 하십시오. 네, 고매에서 옥수역 경유했고요. 남산타운 아파트 요금 칠만 육천 원 끝났습니다. 그리고 한남동으로 방향을 틀어서 나오다가 여기 옥수동에서 네, 서현동 사만 구천 원 오다 두 번째 바로 잡았습니다. 자, 두 번째 콜 고객님 기다리는 중입니다. 네, 한남동 인근 옥수동에서 출발, 여기 서현동 도착했고요. 아우, 바닥에 은행나무 이거 보이시죠? 네, 약간의 뭐 낭만적이긴 한데 <laughs> 청소하시는 분들, 아, 애먹으시겠어요. 네, 여기는 새마을 연수원 입구입니다. 서현동. 근데, 어, 도시가 깜깜하죠. 예, 문 닫은 식당도 많은 것 같고 해서, 어, 저는 버스 타고 판교로 나갈 생각입니다. 네, 판교역에서 한 이삼십 분 대기했다가 오다 못 잡았습니다. 안 잡은 것도 있고 못 잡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네, 화랑공원 동편 쪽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오천육백 번이 오고 있습니다. 네, 버스 타고 퇴근하겠습니다. 오늘 십사만 원 마감하겠습니다.